오늘은 할리우드 사인에 갑니다.
<laughs> 타이밍 개오졌네.
왜요?
<laughs> 어, 뭐야, 뭐야, 나오는 타이밍 뭐야, 소름 돋아.
서로 안녕하세요. <laughs> 옛날 티비 광고.
어, 그니까.
버스 이백십 번 타고 할리우드 사인으로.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녁 때 짜파게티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 <laughs> 두 개는 안 돼. 세 개는 끓여야 돼, 최소.
제일 먹고 싶은 한국 음식 얘기해줘.
닭도리탕.
닭갈비 말고 닭도리탕? 먹고 가야겠네. 닭도리탕.
아니, 요리해도 돼. 비싸니까 닭도리탕 사 먹으려면 오십 달러야. 근데 닭도리탕이랑 제육볶음이랑
아, 제육볶음도 해 먹자고?
어.
오케이, 오케이.
사 먹는 건 짜장면. 짜장면 탕수육.
<laughs> 너무 중신이잖아.
그거 한식 아니야? We are in Hollywood. Hollywood, Hollywood.
와우.
We are in Hollywood. This is the famous Hollywood.
애, 애니, 애,
여기 메인 거리에는 진짜 지문이랑 이런 거 있는 것 같은데 손바닥? 여기는 없고 그냥 이름만 있고.
여기 메인 거리라 아니, 뭐, 메인 거리가 아니라서?
어, 그런 것 같아. 노숙자들이 텐트 치고 있는 곳을 지나왔습니다.
거기서 못 찍고 <laughs> 지나, 지나가서 찍.
<laughs> 지나와 나와서야 찍는 용감성.
너무 무서워.
너무 좋아 진짜. 일상에서도 왜 이렇게 못 다닐까요?
<laughs> 그렇게 좀 하지 마, 씨.
<laughs>
졸라 어색해.
너무 좋아. 너무 평화롭고 진짜.
약간 한국으로 치면 그 연남, 아니 연희동 <laughs> 골목.
어, 어 연희동, 연희동, 성북동 뭐 이런 느낌.
어, 맞아, 맞아. 약간
이태원. 어! 어, 어, 뭐야, 뭐야, 보인다.
뭐야? 보인다.
헐리우드 사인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오, yes.
Yes. 이제 한 시간만 더 가면 되는 것인가?
<laughs> 아, 지금 시간 열한 시 육 분.
오.
와.
Wow. Amazing.
나왔어. 아보카도 샐러드.
아니, 아보카도 토스트.
아, 토스트.
토스트. 이뻐, 이뻐.
또 던져.
오.
와우.
와, 대박. 한입 컷? <laughs>
음.
Good? 우드.
우드를 보았습니다. 헐리까지 나올 때까지.
와, 한 시간 반. 와.
근데 힘들지가 않아. 아니 힘든데 힘들지가 않아.
힘든데?
예뻐서.
나온다.
긴장감 조성하지 말라고.
<laughs> 와, 이걸 오네. 이걸 와.
헐리우드였습니다. 너무 힘들었는데 보니까 너무 멋있어. 저분 올라가신다.
대박.
아니 그냥 글씨 하나인데 뭐가 이렇게 유명해졌을까, 전 세계적으로.
그니까.
근데 이게 이 산과 이 위치와 저 배경과 뭔가 모든 게 다 맞아 떨어지니까 유명해진 거겠지, 아무래도. 그냥 아무데나 저렇게 한다고 성공하진 않잖아.
그니까. 저걸 무슨 생각으로 지은 거지?
진짜 대단한 아이디어, 창의적이었던 것 같아.
음. 그래도 우리 여행 스타일은 좀 맞아서 다행이다.
너무 잘 맞아. 나 여행 제일 좋은 여행 너랑 갔던 여행인데?
그래?
베스트 여행지 홍콩.
홍콩?
너에겐 아니야?
나? 응, 좋았던 것 같아. 가고 싶어 다시 언니랑.
그치, 홍콩.
응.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뭐 한 명이 J고 이랬으면은 존나 빨리빨리 가야 되고 막.
존나 존나 짜증났을 듯.
어.
안 같이 안 가지.
어떻게 오늘 뭐 일정 끝내도 돼?
우리?
어.
몇 시지? 우리 지금 이제 또 할 거 없어. 또 가서 알아봐야 돼.
집에 가게?
아니? 어디 가지?
Yeah, I think that's enough for now. Yeah, that's that's enough.
요거 시킨 거잖아.
지금 여기 Chinese broccoli with crispy pork인데 청경채랑 돼지고기 같아. 네, 잘 맛있을 것 같아, 당연히. 그리고 팟타이 기본인데 뭔가 찐으로 보이고. 먹자. 맛있겠다.
딸. 오.
먹자.
어?
맛이 어때요?
음. 그냥 한국에서 먹던 거랑 차이가 없어.
차이 없어?
한국이 잘 만들었네. 맛이 딱 팟타이 맛있네. 그치? 근데 뭔지 맛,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너무 맛있는데?
응, 맛있어.
음. 근데 이것도 맛있겠다. 어떡해.
피스 브로콜리랑 오, 되게 딱딱해.
음.
바삭바삭. 이렇게 밥이랑.
그냥 빨리 고기만 먹어줬으면 좋겠다.
엄마! 근데, 근데.
아, 그냥 쪄먹으세요.
아니, 얘 제대로 해서 먹어야지. 음.
Good?
음, 음. 음, 달콤하다.
음, 뭐야?
되게 입맛 돋구는 맛이야.
음.
새로운 맛, 약간, 그치?
신선하네. 음.
커리도 먹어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태국 커리?
안 먹어봤어?
<clears throat> 태국 커리는 안 먹어봤어.
되게 맛있어.
음. 뭐 사골국물 드세요?
진해, 진해. 이 맛집 사람들한테 추천할 건가요?
Yes. 팟타이. 팟타이 최고. 팟타이.
팟타이 같이 먹으라고?
응. 난 팟타이.
이걸 제일 맛있게 먹지 않았어?
아, 그래도 팟타이. Hi. Hi.
어, 이뻐. 왜 이렇게 거기에?
이거 들어주래. 어? 들어주래. 뭐 길 안내하는 거야? 뭐야?
헐리우드 캣. 어디로 가야 하니, 우리는?